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텃밭 농사 하시는 분들에게 심각한 농약 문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모두들 다 아시겠지만 농약이 그 치명적 독성 물질이라는 걸 알면서도 농작물 병충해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많이 치고 있는데요. 그런 독한 농약 효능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려보면은, 농약을 그 사용 중에 발생하는 순간에 중독된 것에 대해서는 뭐 바로 조치를 하면은 거의 해결을 할 수 있지만, 만약 이것이 누적이 돼 가지고 만성 중독으로 서서히 사람 몸을 망가뜨려가는 상황이 된다 하면은 그것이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농약이 많은 합병증을 유발시키는데요. 제가 좀 알아본 바에 따르면은 각종 그 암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암 종류도 굉장히 많이 있고, 또 호흡기 질환, 뭐 폐기능이 감소한다든지 또 비염이 생긴다든지, 그리고 또 신경계 질환도 있습니다. 우울증도 생길 수 있고, 또 파킨슨 병이라는 것도 생길 수 있고, 또 안과 질환도 있더라고요. 또 거기다 당뇨 등 많은 질환을 일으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예전에 알아본 암에 대한 사망 원인에 대해서 조사한 통계 자료를 본 게 있는데, 거기에 보면은 이제 농업인이 악성 종양으로 사망하는 확률이 일반 인구 집단에 비해서 많이 높게 나타났다고 합니다. 이렇게 농약이 굉장히 심각한 병들을 많이 발생을 시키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면은 이제 농약 병들이나 농약이 있지 않습니까? 이게 써 있는 주의사항을 보면은 조금 살벌한 듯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 농약이라는 것이 그렇게 위험한 것이 아니라면은 이렇게 심각할 정도까지 조심해서 사용하라는 말을 쓸 필요가 없는데, 그만큼 농약이 굉장히 위험한 물질이라는 것이겠죠. 자, 이런 농약이 얼마나 무서운지 알면서도 단지 그 병충해 때문에 다들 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렇다면은 그 병충해의 기준이 무엇이길래 농약을 쳐야만 되는 것일까요? 자, 자연을 보면은 초목 사이사이에는 많은 생물과 잎사귀, 이런 각종 자연에서 스스로 생기는 많은 물질들이 있는데요. 이 자연에는 수백에서 수천 가지 병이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실제로는 그렇게 해롭지 않다는 것이 원칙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자연을 볼 때마다 느끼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종종 말씀을 드렸지만은 사람이 인위적으로 손을 전혀 안 댄 자연은 항상 자연 스스로 잘 살아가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이 자연 속에는 서로 먹이사슬 관계에 얽혀 있기 때문에 해충의 기준이 없다는 것입니다. 어느 벌레 하나가 창궐해 가지고 온 자연을 몰살시키는 일은 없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 가지고 풀씨앗을 한번 볼까요? 풀씨앗이 아무 제약 없이 번식을 한다면 순식간에 온 자연을 덮어버릴 겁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 징글징글 맞은 풀이 얼마나 번식력이 빠릅니까? 그렇게 강력하지만 자연에서 풀천지가 되는 일은 절대로 일어나지 않고 있죠. 왜 그러냐면은 자연은 각종 식물들이 서로 조화를 이루며 살게 되어 있거든요. 각자 자기의 역할이 있는 것이죠. 그러면 이 상황에서 이 자연을 볼 때 어떤 게 해충인지 또 어떤 게 익충인지 아무도 알 수 없다는 겁니다. 단지 해충, 익충 조건은 사람에게 피해를 주냐 안 주냐에 따라서 나누고 있는데 자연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는 것이죠. 그러니 이 병충해 때문에 농약을 치는 것이 얼마나 잘못된 것인지 알 수 있는데요. 그 농약을 치게 된 원인을 다시 한번 살펴본다면요. 처음에 밭을 만들어서 그 밭을 바로 기계로 흙을 갈아가지고 못살게 굴지 않았습니까? 못살게 굴기를 시작해서 그 다음에는 비닐 멀칭해서 숨도 못 쉬게 만들어 가지고 온갖 미생물 이런 것들을 다 죽이고 그러면서 땅을 두 번째로 죽이는 상태를 만들어 버립니다. 그리고 그것도 부족해 가지고 마지막으로 농약으로 확인 사살을 해버리는 그런 상태까지 이르게 된 겁니다. 거기다가 땅을 죽인 것뿐만이 아니고 이 농약은 사람을 아주 심하게 병들게 만들고 있지 않습니까? 이러다 보니까 매번 농사를 짓는 사람들은 땅을 죽여가면서 농사를 짓는 상황이 되어버렸는데요. 그러니 이렇게 텃밭 농사를 지으면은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농약을 치지 않으셔야 합니다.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구더기 무서워서 장 못 담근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벌레 먹은 채소보다 독약 바른 채소가 더 좋으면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단지 벌레 하나를 잡기 위해서 그런 자기 몸을 완전히 망가뜨릴 가능성이 많은 일을 벌이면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농약을 치면은 절대로 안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농약을 안 치면은 그 다음에 텃밭 농사를 어떻게 짓냐, 그 문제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 시간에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